96은 은근히 무뚝뚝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야! 야, 씨! 내가 다 살렸어! 야, 누구야?
아, 싫어, 진짜.
아, 네가 좀 의견을 해서 내가 또 봤잖아! 네가 눈을 모른다고! 야! 어떻게 다!
96은 은근히 무뚝뚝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나는 <clears throat> 내성적이야. 에? 내가 성격이 은근 이제 사람들은 밝다 생각하지만 난 좀 내성적인 부분.
근데 호시 형은 약간 그게 있어. 약간 우리랑 있을 때는 되게 텐션이 높은데.
권순영 5명이랑 살기, 5살 권순영이랑 살기? 그냥 혼자 살래요. <laughs> 그걸 고민해야 되나? <laughs> 아니야. 여러분, 호시 그렇게 무시하면 안 돼요. 겉으로는 그렇게 막 치대고 막 밝아 보여도 애가 얼마나 뭐 내성적이고, 그 내성적인 거 계속 이렇게 강조하고 그런지 알아요?
순영이 피곤해 보여.
어? 아니에요. 사실 오늘 <laughs> 별로 안 피곤한데 입술을 좀 안 발라서 그런가?
그러니까 우리가 무드가 조금만 낮아지면 이제 우리는 원래 에너지 멤버들이니까 조금만 가만히 있어도 승관아 피곤해?
아, 내가 또 얼굴 보시고.
오늘 왜 그래? 오늘 왜 그래? 이것도 난데. 왜 그렇게 말해?
저는 존재감이 좀 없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워낙 내향적이고 내성적이고 제가 어릴 때부터 여기저기 겉도는 느낌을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세븐틴에 들어와서는 그런 느낌이 없었어요. 제가 이제 존재감을 안 내비쳐도 멤버들이 강제로 존재감을 내비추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서 원우도 뭐 있어요, 뭐 이렇게 챙겨주고. 그래서
얘기를 많이 못한 친구 원우.
원우 형은 어때? 마음에 들어?
뭔가 말버릇이 없나? 말버릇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말을 잘 안 하잖아. 그렇지 않아?
근데 원우가 성격이 되게 밝아진 게 원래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제 소통을 열심히 하려고 하더라고요.
원우 진짜 밝아졌어.
그래서 막 아, 이랬어요? 아, 그랬습니까?
로봇이야?
약간 자기소개할 때 호시처럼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다 호시처럼 그렇게 하고 끝났어.
대단하시다. 그런 거 배워야겠는데.
어렵지 그런 거. 사실 무대보다 어려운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또 성격이 안 그래서.
저 원래 약간 속마음 말하기 좀 힘든 편이 있는데 근데 가끔씩 이렇게 모여 있을 때는 약간 약간 우리끼리 약간 그런 타임 있잖아. 근데 약간 그런 타임 때 민규 약간 항상 약간 챙겨줘. 약간 준영이 이제 나 얘기한다 여러분 약간 조금 약간 그렇고 약간 커버하는 약간 그런 거 좀 많아서 약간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약간 그런 데는 좀 많이.
이거 되게 진심입니다.
나는 세븐틴이 아니었으면 절대 친해지지 않았을 멤버가 있다.
디노 씨는 눌리지 않았어요?
네.
디노 씨는 누구?
아, 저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저는 우지 형. 일단 우지 형과 저의 비슷한 성격 중에 하나가 낯을 많이 가려요. 네. 낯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는 게 우선 힘들 것 같고, 둘 다 약간 그런 자기에 대한 그런 고집과 그런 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제일 늦게 친해진 사람이 우지? 우지. 아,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야.
원래 제 성격이 그 빨리 친해지기 쉬운 성격은 아니에요.
좀 내성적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내성적인지 몰라요. 그 멤버들이랑 있어서 안 내성적인 거지, 진짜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진짜 되게 낯가림 좀 심하거든요.
젓가락. 아, 네, 저도 젓가락 드릴까요?
스태프분들이 앞에 많이 계세요. 많이 쑥스러운데 제가 용기가 안 나서 다음 거를 한번. <laughs> 오늘 처음 뵙는 스태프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조금 용기가.
벌 서고 있어. 손 들고 서 있어.
아니, 딴 거 있는 거 같은데.
앉아. 에?
손 내려도 돼요, 쌤?
어?
<laughs> 어색해요.
네. 맞아요. 전 좀 어색해요, 사실. 우리 친구들의 집중력이 얼마나 좋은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네.
갑자기 어색해졌네. 귀여워. 안 멋있는 하지 말까?
우와, 대박.
不行不行不行！
우와, 지금이랑 똑같이. 우와, 지금이랑 움직임이 똑같은데?
我你妈你们是坏人！
야, 똑같아! 왜 지금이야? 모습이 있다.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 왜 그래? 왜 나한테 왜 그래?
가봅시다.
자, 우리 볼륨을 최대한 크게 약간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 예. 서론이 길어진다는 게 부끄럽다는 거는 아니, 걱정 말고.
민망합니다. Shit, this is red.
뭘 하면 좋을까? 5주년인데.
5주년이니까 우주 한번 갈까요?
뭐라고? 뭐라고?
아니.
아, 다 듣고 싶어, 다시 듣고 싶어.
아니, 5주년이니까 우주 가는 거 어때?
아, 우주를 가자고.
이렇게 바로 민규 물었어.
종인데 막상 관심 받으면 어색하고 어쩔 줄 모르고.
아 진짜 웃긴다. 저는 오늘 생일을 맞은 호시입니다. 여러분 너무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아, 혼자 하니까 되게 뻘쭘하네. 예.
비 자꾸 와요. 그래서 여러분 밖에 나올 때 꼭 우산 챙기고. 아, 너도 들어와. <laughs> 아, 민망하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준영만의 개인 브이라이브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같이 하자. <laughs> 혼자 하기 무서워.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좀 지금 재미가 없는데 죄송해요. 아, 여기 아, 어렵다. 혼자 브이앱.
진짜 뻘쭘해. 아, 뻘쭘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하네요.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어색하다.
혼자서 브이앱을 하다 보면 좀 할 말이 없을 때도 있어요. 왜냐면은 물론 캐럿분들이 보고 계시지만 저는 핸드폰에다 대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거 나 혼자 하니까 진짜 어색한데? 큰일 나네. 잘할 수 있어. 호시는 어제 혼자 어떻게 했냐? <laughs> 호시 집들이 하던데?
좀 할 말이 없을 때도 있어요.
혼자 얘기하는 걸 잘 못해요. 핸드폰에다가 이제 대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뻘쭘한 것도 좀 있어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 이게 다 인내와
여기 원우 말고 다 성격 급한 애들밖에 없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야 저게?
가위바위보.
뭐야 저게? 게임이 너무 느리다. 아니 잠깐만, 내가 봤어요? 이겼는데 자기가 이겼는데 고르더라. 자기가 이겼는데.
호시 잠깐 불 꺼졌을 때 이 사람 움직였잖아. 그거 봤어? 봤잖아. 근데 왜 아무렇지도 않았어?
그냥 움직이는구나 이 생각.
아, 그래? 단순하다. <laughs> 되게 단순하네.
아, 근데 이게 약간 몰래카메라 같은 건가?
야, 이제 아니야 그걸?
이제 아니야.
얘들아, 중요한 건 이걸 그때 우리가 테스트했던 거를 그 몰래카메라 하는 거야.
아.
그 성격에 맞는지.
호시도 지금 알았어?
아, 그렇구나.
안 할 땐 딱 멈추고 있어야 돼.
뭐 바뀐 게 좀 있는지.
바뀐 거요? 그냥 저희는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우지 형은 어땠어요?
좋아요, 재밌었어요.
우지さん。
네.
はい。さあ、우지さんとか何か自信あるのありますか？
全部。
お、全部。
어떻게 해야 되죠?
킹을 잡아먹자. 자, 우지야 먹어.
잡아먹어 킹을.
먹어. 어떻게 먹어? 먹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하고?
귀여웠어, 귀여웠어.
촬영이 끝나고 이제 호텔을 가서 자게 됐어요. 호텔에 가게 됐는데 이게 방 배정이 랜덤이 된 거야.
네.
내가 또 정한이 형이랑 같은 방에 쓰게 됐는데
내가 새벽 3시에 들어갔고 근데 이제 내가 새벽 6시에 다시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
내가 그걸 모르고 이제 정한이 형이 오기 직전에 치킨을 시켜놓은 거야.
근데 나는 이제 시끄러울 때 잠을 못 잔다고 그치, 알고 있으니까 형 자, 내가 조용히 하고 알아서 먹을게. 갑자기 불을 다 꺼주는 거야.
휴대폰 보니까 이거 소리도 안 내려고 진짜
거의 ASMR.
형, 나 진짜 급해서 그러는데 100만 원만 빌려줘. 바로 줄게. 흑흑 급해서. 시작. 원우 형, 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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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어. 오, 와, 또 왔어. 끝. 계좌.
와. 저는 우지 씨 가서 보면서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약간 이 생각을 좀 해요.
첫인상을 보면 감성이 제일 없을 것 같았는데 근데 감성이 제일 많은 친구라.
맞아.
우지 형 감성 노래 한 곡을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저랑 우지 형 제 생각했을 때 되게 낭만적이고 되게 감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준이는 딱 준이 했을 때 생각난 게 나무, 우직한, 우직해요 뭔가 느낌이. 의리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중립에 잘 서서 있는 친구.
난 준이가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
아, 진짜요?
너가 내 돈을 뺏어가도 되고.
아, 저는 이제부터 형랑 모르는 사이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아, 머리, 아까 전에 준이랑 애들 몇 명이 밥 먹으러 갔어. 근데 갈비탕을 맵게 해달라고 하는 거야. 청양고추를 넣었어. 청양고추. 근데 먹으면서 야, 안 매운데? 또 허세를 부리는 거지. 허세를 부리는데 또 아주머니가 고추 좀만 더 드릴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말할 때. 근데 하나도 안 매운데?
하나도 안 매운데?
매운데 이제 멤버들 앞에서 안 매운 척.
내가 오랫동안 봐온 친구로서.
그치, 그치. 형이 제일 잘.
그러니까 얘가 사실 고집이 있어.
그치.
근데 그걸 인정할 때 보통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인정한 게 아니라 돌려서 인정해.
세지.
해볼게 좋더라고.
아, 괜히 머쓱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막 아, 그냥 이거 했어 하는 것보다 아, 그것도 나쁘지 않더라고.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
저는 워낙 제가 소극적이었고 좀 자신감이 없었는데 민규 보고 되게 그런 걸 많이 배웠어요. 뭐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법이나 제 성격이 많이 변한 게 멤버들과 특히 민규 탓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탓이라 그럴 때는 탓이라기보다는 민규 덕분인 것 같아요라고 표현을 하죠.
아니 좀 쑥스러워서요.
저한테 케렌시아는 얘네예요. 얘네예요.
명언 나왔다.
심지어. 아니 뭐 이 친구들 이것도 하자. 얘네예요.
나 지금 깜짝 놀랐다. 얘 약간 로봇 같아. 갑자기.
차내다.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
기분 좋아. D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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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끓일 때 섹시한 남자.
우지야, 우지야. 밑에 보면 진짜 우지 같아.
우지다, 우지, 우지.
야.
세븐틴 어린이 MT 아니니까 여기로 오세요.
나 멤버들 아니었으면 굉장히 재미없는 삶을 살았을 것 같아. 야, 왜 수긍하는 거야?
아니야, 너 충분히 웃겨.
대박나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